아, 오르몬드? 조금
너 오르몬드 싫어해? 아, 이다, 하이.
어.
어, 하이.
나 집착자여.
그래.
무섭다.
어, 너, <laughs>
어? 못 본 척 해주렴.
캐비넷 들어갔어?
어, 앙큼하게 문 닫네.
어, 좀비 있다, 좀비.
네메시스, 네메시스.
네메시스다, 네메시스.
헐, 대박.
아, 씨발. 나 걔 존나 싫어하는데, 이씨.
대박.
어, 이거 태주 걸렸다.
나 어그로
어, 태주, 태주다.
존무.
준비.
그.
내 앞에 조,
나 중앙 거 돌리는 중.
야, 좀비는 그냥 피해 다녀야 돼?
어어.
아, 내 앞을 지나간다.
아,
나한테 온다. 누가 내 옆에 앉아있기만 하더니만.
아, 좀비 와서 이거 못 돌리잖아.
어메, 그게 누구래.
개빡쳐.
좀.
아, 좀비 와서 발전기 못 돌려. 야, 이다야, 너 어디 거 돌리냐?
나 거기, 너 오는 쪽.
이건가? 같이 돌리자.
응. 이렇게. 오케이. 안 돼, 할배!
야, 할배 눕겠다. 어떡하냐?
안 돼, 할배.
아니야, 할배 그거 도끼 세팅 써.
지금 벌써 써? 도끼 세팅을? 설마 편집 지연?
아끼다 똥대.
아, 그런가? 편집 지연 아니겠지? 얘, 얘 뭐 퍽 있는데?
뭐?
여자가 울고 있는 퍽. 남잔가? 울고 있어.
울고 있다고?
무슨 퍽인지 몰라. 어. 놀이개도 있는 건가 이게? 이게 뭔, 뭐, 퍽이야?
모르게?
얘 들려있을 때 혹시 뭐 윅을 덜 타는 퍽 그런 건가?
고양이 뜹니까?
들려있을 때 뜨던데?
들려있을 때?
어. 그리고 얘 예수한다.
기억이 안 나네.
씨발.
어, 너 칼집 이번에 뺐지?
어, 씨발, 깜짝아. 어, 미친 좀비
할 수 없.
나 시계 없는데.
새끼. 씨.
얘 나 봤거든?
어.
내가 유인할 테니까, 어, <laughs> 유인이 안 되네?
유인 안 되는 중. <laughs> 유인 안 되는 중.
유인이 안 되네, 이거?
안 돼.
주위에 또 있어, 누구?
없어.
아니요.
아, 좀비!
아니면 나 내가 바로 그거 쓸까?
꺼져.
항출혈제?
어, 너 일어나서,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나 그,
일로 와라.
교체될 것 같거든?
아, 그래?
일로 와라.
시계는 있긴 해.
일로 와라.
얘 뒷목 싸움한다. 아, 히스테리랑, 인, 히스테리랑 놀이개 둘 다.
나한테 오네.
이거 히스테리야. 한 대 맞으면은 인지불가능. 너 그거 항출제 바로 썼어?
아니? 아,
아이고, 이거 칼찌 견제했으면 좋겠는데. 아, 예, 내가 좀비 유인해줄게. 후치야 돌려.
돈다, 돈다.
<laughs>
아이고, 야, 꼭 칼찌 빼면은 견제 안 하고 불굴 안 끼면은.
아니, 진짜. 아, 얘, 이 새끼 예수야. 그냥 돌리고 나가라. 아,
아니, 우리 다 같이
예수가 뭐야?
존나 짜증나.
가서 한번 해볼만 하지 않아? 그 캠핑. 이거 다 같이 가서 한번 해볼만 하지 않아?
어, 나 일단 가고 있긴 해.
나 팔십 퍼센트 돌렸어. 한 십 초면 다 돌아갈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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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혹시 시계 있는 사람?
난 없어.
그냥 다 같이 가.
맞지?
그냥 다 같이 가.
오케이.
아, 이거 시계 들어야겠다. 아, 존나 캠핑하네. 미친 더러운 새끼가.
야, 근데 저기 심지어 좀비도 한 마리 있어.
내 말이.
얘 일 단계여가지고 존나.
어, 근데 맞을 듯 나.
후추야. 야, 이거 시간. 태주야. 야, 조심해.
예, 조심, 조심해.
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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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썼다, 썼다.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후, 태주야, 그, 썼어?
어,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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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어, 어, 몇 초만 더 버티면 돼. 너 주사기 몇 초 더 버티면 돼.
어.
어, 야, 야, 거기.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몇 초 남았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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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쿡쿡쿡쿡쿡쿡.
응, 안 돼.
이 미친 새끼 꺼져.
야, 할아버지 존나 쫓아가는데?
내 말이, 씨발. 갈배 러버인데? 이 새끼? 지금 존나.
이거 대, 대신 누워주는 한이 있어도 지켜야 돼, 할배.
어, 나 존나 지키는 중.
아, 어, 깜짝이야.
후지.
뛰어하고 온 거 존나 웃기네.
할배 지켜.
야, 귀여워?
No!
아, 괜찮아.
여기 판자 밑이다, 판자 밑이다.
못, 못 들어, 못 들어.
아니야, 얘 근처에만 있어.
어?
아니.
어, 아니야, 불굴, 불굴, 불굴.
어, 어.
야, 야, 어그로 존나 끌어.
불굴 있어? 불굴 있어?
어, 나 불굴 들었어, 불굴
어, 불굴 있대, 불굴 있대. 어머!
아야.
들었어.
어, 어?
태주.
야, 존나 어그로. <laughs> 야, 불굴, 불굴 몇 퍼 찼어.
구십, 구십.
혹시? 야, 지금, 지금. 나이스!
벌떡?
제가 벌떡.
<laughs> 개웃겨.
이 제가 벌떡.
시체가 벌떡.
제발, 제발, 제발.
온다. 제발 조금만 더.
아, 되었을걸.
따라간다.
<laughs> 아, 할배만 조심해, 할배만.
야, 또 갈배한테 가는데?
야, 아, 이
미친 거 아니야?
야, 갈배 어떻게 찾았냐?
새끼. 아, 진짜.
야, 그리고 이거 일단 후추 일으키고,
아, 뭘.
야, 진짜 갈배 좋아하나 봐.
이쯤 되면 그냥 운명이다. 갈배 버리고, 우리 발전기 돌리자.
개웃겨.
여기 좀비 있으니까 조심해. 한 명이 유인해서. 어.
아, 진짜 개킹 받네.
어.
야, 좀비 둘 다 여기 있네. 됐다, 됐다. 어, 어, 어.
어, 어디 돌리냐?
어, 힐 다 해줄 수 있어?
아, 오케이. 아, 야, 진짜 독, 독한 놈이네.
야, 좀비 한 명 온다. 유인 좀.
뭐냐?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야, 후추야, 야, 후추야, 거기! 거기 네메시스 온다!
아이고.
후추야! <laughs> 좀비인을 유인하랬지, 네메시스를 <laughs> 유인해오라고는 안 했는데. No!
이번엔 난가 봐.
아, 진짜 캠핑 지리네, 저 새끼.
얘 판자 잘 안
나
내 말이.
보겠다.
언덕에 걸린다.
아, 씨발, 꺼져, 좀비 새끼들아.
아, 나 지금 자일 시계 둘 다 없어.
아, 진짜 킹받네.
큰 집으로 들어왔다. 나 구하러 가는 중.
큰 집 같거든, 걔.
근데 가면서 계속 쳐다보고 있어, 이쪽. 가는 척하면서 쳐다보고 가는 척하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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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발자국 본 것 같은데.
아이고.
뭘 쳐다봐.
칼찌 있니?
아니, 후추 칼찌 없어.
간판부터 시계 돈다.
간다.
나, 내가 어그로긴 한데 다시 돌아간다. 야, 캠핑 지리는데?
그냥 백개발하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잠시 캠핑 주는.
일단 나 이거 돌리는 거 돌릴게.
아니,
큰 집에 있는 거.
응, 응. 몇 판인데?
육십.
오케이. 야, 큰 집 살짝 간다.
응.
자경단을
안 간다.
아니, 안 간다.
해볼게요.
야, 이제 쟤 그냥 미친놈이야, 너 이제.
절대 안 감. 절대 안 떠남. 나 킨드레드라 보이거든?
어, 나도 보인다.
절대 안 떠남.
또라이인가?
잠식 되니까 이제 좀 갔나? 안 간다, 안 가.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뭐 하는 새끼야.
이거 띵띵.
<laughs> 오부탄.
온다, 온다, 온다.
아직도 뒤돌아보는 것 봐, 진짜. 징하다. 야, 이걸 안 와? 이걸 안 와? 징하다, 징해.
살릴 거야?
나 후추 버리고 그냥 돌릴 건데.
아, 그래, 그래. 돌려, 돌려, 돌려.
그래, 나 버려.
아니, 저 새끼가 너무 독해.
어.
야, 진짜 독한 놈 못 이기는구나.
어,
아무리 도끼, 도끼 가득한 퍽을 가져가도 찐 도끼한테 못 이겨.
맞아. 찐, 찐도끼한테는 짭도끼는 잽도 안 된다.
어, 아, 진짜.
<laughs>
편집감.
오케이, 오케이.
이다 쪽으로. 슈가 잡은 거 칠십?
일로 온다고?
아니, 그쪽으로 너 간 쪽으로 따라갔어.
어, 어.
어, 온다, 온다.
야, 이다야! 아, 나 자일 없는데 어떻게 살리냐, 이다.
살짝 보고 간다. 아니야, 슈야 너한테 올 거야.
어, 슈한테 가는 것 같은데?
어, 고양이 떴어.
어! 아, 씨발. 저기 궁금한, 저기 구경하다가 터트려.
터, 터트린 대로 간다.
이다야 저거 돌려줘. 저거 팔십이야. 어, 다시, 다시 뭐야.
나한테 온다, 나한테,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야, 나이스 어그로. 잘 터트렸다. 나 곧 돌리거든, 이다야. 좀만 버텨.
개웃겨.
내 바로 옆에 게 불토가 된다면?
<laughs> 겨울.
이다 반대문에서 어그로다.
오케이, 오케이. 나 반대문 따는 중.
잘 버틴다. 잘 버틴다. 어, 뭐야. 딴 데 감.
와, 멋있다.
딴 데 감. 딴 문 감.
아니, 아니야, 여기 있어, 씨.
아, 여기.
이제 이제 저쪽 문으로 뛰어.
올 수 있을까?
응, 안 맞아.
근데 내가, 하- 내가, 아, 그래?
좀비가 맞았어, 좀비가.
내가 커버를 못 해줘.
아, 존나 웃기네, 좀비.
이다야 일단 반대문 구구 쳐놨거든?
아, 오케이. 그쪽으로 가긴 하는데 한 대 맞을 듯? 이 채찍남 도끼 가득한, 어, 뭐야?
한 대 맞고 그거 할 수 있나?
대박. 잘 피한다.
어, 나이스, 안 맞았다.
그냥 나갈 수 있겠는데?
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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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나갈 수 있겠는데?
어, 나 반대인데? 너가 따고 갈 수 있어?
내가 열고 갈게. 내가 열고 나갈게.
어, 어, 그냥.
어, 한 대 맞고 가면 될 듯?
한 대 맞고 따고 나가면 될 듯? 너 대화도 있잖아.
어?
딸, 수- 어?
아니, 왜 안 열려, 씨.
나갈 수 있어?
대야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야, 잘 버텼다.
그니까. 어? 개구 소리.
어? 뭐야?
응?
오!
오, 나이스. 오.
힐하고 가야지.
나이스. 미친놈 저거, 씨. 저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쏙.
소?
또.
쏙, 쏙.
빙글빙글.
그 어디서 나온 거야?
그 무슨 어린이 프로그램 아니야?
둘리 아니야, 둘리?
아.
이거 도.